안녕하세요. 배우이자 임상심리사인 예리엘입니다. 자기이해를 위한 부분들에서 무료로 심리검사를 할 수 있는 링크들을 함께 더보기란에 드릴 텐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해나가시면서 자기이해를 해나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잘 아는 자기 설명서를 알고 타인과 마주했을 때 더 설명을 잘 해줄 수 있고요. 소통도 더 원활하게 하고 대인관계 능력이나 대인관계 상에서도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자기조절 능력이라고 해서 내 감정에 대한 부분이나 내가 어떤 것들을 실행할 때 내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하구나. 계획은 잘하는데 실행이 잘 안 되는 분도 계시고요. 계획은 전혀 하지 않는데 뭔가를 막 즉흥적으로 실행해 나가시는 힘이 또 강하신 분들이 있고요. 자율성이 높으신 분도 있고 낮으신 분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 부분에서 자기를 잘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핸드폰만 사용한다고 해도 어때요? 핸드폰도 그 기능을 잘 알고 있으면 그 기능을 다 잘 사용하면서 어떤 분은 굉장히 다양하게 핸드폰을 사용하는데 어떤 분은 전화기로만 혹은 텍스트를 주고받는 이런 부분만 사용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나라는 사람 안에 의식적인 부분들로 여러분이 본인을 아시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의 전의식이나 무의식 안에 있는 자원들을 활용하는 것은 자기 이해를 위한 심리검사를 통해서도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실 때 심리검사를 좀 해보시고 쭉 종합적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자신에 대해서 어떤 청사진을 그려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런 면이 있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부분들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예술인들은 어때요? 자기를 통해서 나라는 자원을 가지고 표현을 하면서 예술 활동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의 악기이자 소스들이 되잖아요. 알면 할수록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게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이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심리 검사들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BIG5 검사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MBTI 할 때마다 좀 바뀌죠. 저도 인프제였다, 엔프제였다 이렇게 왔다 갔다 나오거든요. 그런데 BIG5 검사는 문화권의 차이 없이 그리고 동물에게도 드러나는 5가지 특성을 가지고 검사를 실행합니다. BIG5 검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격을 파악하시는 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성격 강점 검사예요. 여러분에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잖아요. 내가 느끼는 어떤 강점을 잘 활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나의 강점과 약점이, 타인의 강점과 약점이 있다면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어우러져서 공동체가 하나로 완성해 가는 거죠. 나의 약점이 누군가에게는 또 강점으로 보일 수 있죠. 그렇지만 내가 나 자신의 강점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왜? 그 강점을 무한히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강점을 소개해 줄 수 있는 비아 강점 검사를 추천합니다. 자아존중감이라고 하는 부분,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나를 얼마나 존중하는가 하는 척도를 로젠버그 자아존중감 검사도 있고요. 또한 회복탄력성 검사 어때요? 우리가 어떤 일이 발생해요. 쓰러졌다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는 그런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또 어떠한가, 이런 검사를 또 추천하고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가 연구했던 회복 경험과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배우분들이 자신에 대해서 반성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능력들이 이 회복 탄력성과 굉장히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회복하고 성장하는 쪽으로 방향성을 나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복 탄력성 검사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대인관계 원형 검사도 좀 있고요. 또 이제 정신질환 관련된 심리검사들도 여러 가지를 제안 드리자면 번아웃 증후군 검사 일단 해보시면 내가 좀 증상이 있다, 요즘에 너무 역할이 많고 너무 피로하다, 그럴 때 한번 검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 흥미가 없고 좀 계속 무기력하고 음식을 너무 많이 먹거나 적게 먹거나 혹은 수면을 너무 적게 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제 우울검사 같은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정한 어떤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대중의 시선 때문에 오는 불안감, 내가 뭔가 잘 되지 않고 있다라는 불안감들이 있다면 범불안 장애 척도로 심리검사를 한번 해보시고 그 불안도를 조금씩 낮출 수 있는 방안들, 이런 것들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볼 수 있는 검사도 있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의 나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좀 점검해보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패턴이 있어요. 틀이 있거든요. 그 패턴들이 계속 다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 해석의 틀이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매일이 지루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 틀이 굉장히 잘 활동하고 있어서예요. 어제와 오늘이 같나요? 같지 않잖아요.
그리고 5분 전에 나와 지금의 나는 또 다르죠. 그리고 어떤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나는 또 달라져 있거든요. 근데 그 달라진 내가 아니라 매일매일이 똑같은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틀이 강력하게 활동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감각들을 못 느끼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오늘의 에너지 상태가 어떠한지 요즘에 나의 이제 오감으로 한번 느껴보시고요. 그리고 반복되는 감정이 있을까요? 다채로운 감정들을 느끼잖아요. 그런데 주되게 계속 그 감정이라고 느끼시는 감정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감정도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힘들다, 지친다라고 하는 순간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도 패턴처럼 그것도 기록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정말 회복하고 싶은 지점이 무엇인가. 여러분이 이 질문을 하시면 그 회복을 여러분 자신이 해줄 거예요. 여러분 자신은 어떻게 회복하는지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의 뇌는 그 정도로 똑똑합니다. 나는 뭘 회복하고 싶지? 이것을 질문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스스로가 그걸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여러 가지 검사를 했던 거 결과들을 종합적으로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종합적으로 보시고 그걸 알고 난 다음에 자신에 대한 생각이 어떠한지, 방향성은 어떠한지, 그래서 나는 앞으로 이것을 가져가야겠다. 그 목표, 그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목표를 잡는 어디에 있는지를 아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건강하게 지속적인 활동을 하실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다음에 만나요.